이천이십육 년 기아가 다시 한번 중형 세단 시장을 흔들 준비를 마쳤습니다. 여러분, 이 차가 단순히 케이쓰리의 후속이 아닙니다. 이름부터 바뀐 이천이십육 K4, 디자인부터 성능까지 완전히 새롭게 태어났죠. 그런데 놀라운 건 이 차가 경쟁 모델보다 훨씬 저렴하면서도 더 고급스럽다는 겁니다. 믿기 힘들죠? 하지만 지금부터 그 이유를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 외관을 보면 마치 콘셉트카가 그대로 도로 위에 나온 듯한 인상입니다. 기아의 새로운 디자인 철학 Opposites United를 기반으로 한 케이포는 기존 세단의 부드러움보다 훨씬 대담하고 스포티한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의 엘이디 라이트 시그니처는 날카롭게 뻗은 형태로 마치 전기차 같은 미래적인 이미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라디에이터 그릴과 범퍼가 하나로 이어진 디자인은 공기역학적으로도 우수해서 주행 중 공기 저항을 크게 줄였습니다. 옆면의 쿠페형 roofline은 고급 수입 세단을 연상시키며 후면부의 일자형 테일 램프는 깔끔하면서도 강렬합니다. 퍼포먼스 부분에서는 한층 업그레이드된 powertrain이 적용됐습니다. 기본 모델은 일 점 육 리터 터보 엔진으로 최대 출력 백팔십 마력, 최대 토크 이십칠 킬로그램 엠를 발휘하며 듀얼 클러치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매우 부드러운 변속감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진짜 매력은 하이브리드 모델에 있습니다. 이 점 영 리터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된 시스템은 약 백구십오 마력의 합산 출력을 내며 연비는 리터당 이십 킬로미터에 육박합니다. 즉, 이 차는 도심 주행에서도 경제성을 챙기면서 고속도로에서는 놀라울 정도로 정숙하고 민첩한 반응을 보여줍니다. 서스펜션 세팅 또한 매우 인상적입니다. 기존의 단단한 승차감 대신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면서도 코너링 시 차체가 흔들리지 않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기아는 이번 케이포에 새로운 전자식 스티어링 시스템을 적용해 운전자가 원하는 대로 즉각적인 조향 반응을 얻을 수 있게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결합되어 실제 시승에서는 이게 진짜 국산차 맞아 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곡선형 파노라믹 디스플레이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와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로 이어져 있어 고급스러운 몰입감을 줍니다. 또한 ambient light는 예순네 가지 색상을 지원해 운전자의 감정에 따라 분위기를 바꿀 수 있죠. 소재감 역시 놀라운 수준입니다.
도어 trim과 대시보드는 소프트 터치 소재로 마감되어 있고 스티치 라인은 세밀하게 처리되어 있어 마치 제네시스급 고급 세단에 탄 듯한 느낌을 줍니다. 뒷좌석 공간도 케이쓰리보다 훨씬 넓어져 성인 세 명이 앉아도 여유롭습니다. 게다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팔 스피커 보스 오디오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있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기아는 확실히 진보했습니다. 최신형 기아 커넥트 시스템은 음성 명령뿐 아니라 스마트폰으로 차량의 시동, 공조, 도어 잠금까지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반자율 주행에 가까운 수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쯤에서 가격이 궁금하시죠? 놀라지 마세요. 기본형은 약 이천칠백만 원대부터 시작해 풀옵션 하이브리드 모델도 삼천오백만 원대를 넘지 않습니다. 이 가격대에 이 정도 디자인, 성능, 그리고 품질이라면 솔직히 수입차를 고민하던 사람들도 케이포로 돌아서게 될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케이포는 단순한 세단이 아니라 기아가 앞으로 전동화 시대에 진입하기 위한 첫 번째 신호탄입니다. 이 디자인 언어, 하이브리드 시스템, 그리고 디지털 경험 all of it, 향후 전기차 K4 이브이 버전으로 이어질 예정입니다. 즉, 지금의 케이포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기아의 미래를 미리 체험할 수 있는 프롤로그인 셈이죠. 마지막으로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이천이십육 케이포는 평범함을 거부한 세단입니다. 디자인은 혁신적이고 성능은 탄탄하며 실내는 럭셔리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가격은 놀랍도록 합리적이죠. 그래서 묻겠습니다. 이 정도면 굳이 수입차 살 이유가 있을까요? 이상 기어시프트 코리아였습니다. 다음 리뷰에서는 또 다른 기아의 야심작 K4 하이브리드 시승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